아, 밥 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강남에 지금. 한국의 중국 대림동. 밤에 가기 무섭지. 사장님 맞잖아요. 밤에 좀 무섭잖아요.
예. 아, 근데 뭐 내일
네. 아. 조금 그렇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아, 술 먹고 벌써부터 싸우는데. 입구부터. 아이씨. 자, 밥 먹으러 갑시다. 어? 까비 맛있나요, 이거? 마라롱샤 먹을까? 뭐야? 뭐야? 여자를 왜 때려? 아, 여기 벌써부터. 아, 잠시만. 아, 모르는 척 할게요. 조선족 아니야, 한국인이야. 아씨, 그런 얘기하면 안 돼. 아, 여러분들 진짜 여기 한번, 아니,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한번 와봐. 아, 분위기 자체가 다르다. 아, 진짜 씨발 내가 말을 못하겠네. 한번 와봐. 느낌이 좋지 않아, 이 가게. 못 들어가겠어. 1층에 있는 게 좋아. 느낌이 좋지 않아. 야, 수염 이식회 정도면 믿을만한가, 여러분들? 마라롱샤 파네요, 마라롱샤. 지금 영업하나요? 영업하는 거. 아니. 사장님 영업해요? 와, 야, 여러 가지 파네, 여러분들. 돼지가 아니라 이런 것도 파네. 아니요. 사장님 이거 카드 계산 되죠?
네.
맞죠? 와, 대박이다. 와, 양 봐봐. 와, 와우. 아, 대박. 살 봐봐.
맛있네. 살 봐봐. 안에 살 있고 랍스타 비슷한 맛이야. 미안해. 작은 가재.
왜요?
와, 이거는 우육면인가? 맞죠?
이거 35,000원이에요.
35,000원. 이거 얼마지?
이거 28,000원.
아, 5만 몇천 원.
老弟啊，给你能下几碗？能盛出几碗来？你就搁那些面盛就行。
여러분들 살 봐봐요. 딱 하면 여기 살도 봐봐. 마라롱샤랑 이거 우육면이야. 맵다. 닭이네, 닭. 사장님 혹시 여기 신동엽 왔다 갔어요?
예.
아, 진짜요?
예.
우육면 이게 닭 껍데기인가? 사장님 이거 우육탕이죠, 탕. 우육탕. 이게 이름이 뭐죠?
水煮肉片。
소이 부더 띠엔이래. 하여튼 닭 껍데기 같아요, 여러분들. 닭 껍데기탕 같아요.
아니요, 돼지고기예요.
아, 돼지고기예요?
예.
이 부위가 어디지? 그러면 돼지 껍데기인가? 이거 국물도 먹는 거예요?
국물 아니에요?
아, 국물은 안 먹고 소스구나, 이게.
예.
국물은 먹는 거 아니랍니다. 아, 빨리 먹고 갈게요.
예.
고기만 건지 먹고 가야지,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얼마라고요?
57,000원이에요.
57,000원. 아따, 자. 여기 근데 졸로 가면 술 취한 사람들 많지요.
예, 예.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때.
예.
맞죠?
예, 감사합니다.
여기 무섭지 않아요, 좀 밖에?
<laughs> 아니요.
안 무서워요? 여기 놔두고 간 거 있어요? 놔두고 간 거 없다.